안녕하세요. 커피 비평가협회 박영순입니다. 커피 문화가 확산되면서 커피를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커피를 얼마나 잘 추출하는지는 카페를 창업하거나 커피 관련 분야에 진출하는 데 좋은 기술, 지식이 되고 있습니다. 바리스타는 국가 자격증은 아닙니다만 NCS 국가직무능력표준에서 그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좋은 바리스타가 될 수 있을지 함께 공부해 보실까요? 이거는 소형 자동 로스팅기로 로스팅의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 같은 커피 100g씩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드립용을 통해서 medium 로스팅을 할 것이고, 또 하나는 에스프레소 추출을 위해서 약간 1차 crack이 완전히 벗어나는 2차 crack까지 다가가는 dark 로스팅을 할 겁니다. 지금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 먼저 가운데 medium 버튼을 누르면 드립에 적절한 로스팅이 될 것이고, dark를 누르면 에스프레소나 모카포트, French press에 적절한 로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을 진행하는 이유는 로스팅 정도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 것까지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먼저 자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cooling까지, 냉각까지 이어지는데 그 과정에서 열 조절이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얘는 소형이고 가정에서 활용할 수 있지만 열풍의 세기에 따라서 강하게 할 경우 열을 많이 줄 때 dark로, 따라서 로스팅 시간이 짧아지겠죠. 그 다음 medium은 열풍의 강도가 dark보다는 좀 낮게 설정이 되어서 로스팅 정도가 같은 시간이라면 좀 옅게 볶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두 버튼을 번갈아 사용하면 fast와 이른바 slow 로스팅을 접목시킨 응용 단계까지 갈 수 있는데요. 오늘은 dark와 medium을 개별적으로 해서 같은 콩을 dark로 할 때와 medium으로 할 때 어떻게 열 반응이 달라지는지, 그리고 아울러 tasting까지 가서 두 개는 맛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진행을 하겠는데요.
모든 로스팅기는 예열을 할 수 있다면 예열을 하면 좋습니다. 먼저 미디움 버튼을 가지고 예열을 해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누릅니다. 작동이 되면 초를 누릅니다. 위에 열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예열을 통해서 버튼이 작동되는지도 미리 체크해 보는 게 되겠죠. 뜨거운 열기가 이제 나오고 있고 1분만 하고 쿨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쿨링 1분간 하고 쿨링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버튼의 색깔이 바뀌고 쿨링 버튼을 누르면 더 이상 열이 나오지 않고 내부가 식혀지는 과정이죠. 자, 예열이기 때문에 쿨링을 많이 하지 않고 20초만 하고 멈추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 용기가 예열이 됐으므로 이제 콩을 집어넣고 미디움 로스팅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 로스팅기의 진행을 보면 앞부분에 버튼을 누르면 열풍이 세게 진행을 하다가 한 3분 정도가 지나가면서 한 단계 열풍이 내려올 겁니다. 그렇죠. 열이 너무 세게 들어가면 안에까지 스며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앞부분에는 열을 세게 주지만 중간에 약간 낮춰주는 것이고, 또 7분 정도에 한 번 더 열풍이 또 낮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8분에서 8분 30초, 빠르면 7분 30초부터도 상황이 벌어지겠지만 1차 크랙이 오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10분 정도가 되면 거의 로스팅이 끝날 단계인데요. 혹시 로스팅을 하면서 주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로스팅기는 10분이 됐을 때 삐삐삐삐 하는 알림 소리가 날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1차 크랙이 지난 뒤에 어느 지점이 되는지 포착을 하면 원하는 로스팅 정도에 따라서 쿨링 버튼을 누르고 배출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쿨링이 되는 쿨링 시간도 4분간이 주어지거든요. 완전히 그 시간이 끝날 때까지 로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소요되는 시간은 15분에서 16분 사이입니다. 콩 100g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얘는 요 홈을 잘 맞춰서 약간 돌려주면 홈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열풍이 나올 때 손잡이가 뜨거워지니까 한쪽으로 치워주시고, 자, 이제 medium 버튼과 함께 초시계를 작동하겠습니다. 소리가 나면 medium을 의미하는 MED 버튼을 누른 지 3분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콩은 왕성히 돌아가고 있고 열량도 강한데요. 이제 콩이 고르게 열이 퍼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 단계 소리가 줄어드는 건 그만큼 열을 조금 빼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콩 전체에 열이 스며들게 하는 과정이 지나가는 거고, 이제 곧 마이야르 reaction을 통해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3분이 지나가는 현재 콩은 노란빛을 띠기 시작을 했지만 아주 본격적인 마이야르 reaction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4분 20초가 지나면서 이제 토스트 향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콩도 마이야르 reaction에 의한 진노랑빛과 이제 갈색빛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5분 20초로 가면서 연기의 강도는 좀 세졌고, 이제는 약간 검은빛이 나오기 시작하는 이미지가 떠오른다고 할까요? 연기 냄새, smoke 향도 좀 강해졌고 약간의 흙 냄새가 나오는 것 같고 무거운 향들이 나옵니다. 이제 이쯤 되면 온도가 높기 때문에 손을 갖다 대도 화상의 위험까지는 없습니다만 이 부위에 용기에 손이 닿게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위쪽은 지금 연기가 나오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미세 물질들이 많이 있는 상태니까 주변을 환기를 해주시고 후드 아래에서 진행하면 좋고요. 로스팅을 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을 해서 되도록이면 이 물질을 걸러서 호흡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자, 이제 로스팅은 색깔이 좀 진해지는 caramelization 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7분이 되면서 바람의 세기가 또 한 차례 약간 낮아졌습니다. 로스팅이 진행이 되면서 열이 계속 강하게 작용이 되면 열을 보다 센 강도로 직접 맞는 겉면이 타게 되기 때문에 로스팅 뒤쪽으로 갈수록 열을 빼주는 그런 방식을 진행합니다. 콩의 밀도와 같은 산지의 콩이라고 하더라도 함수율에 따라서 1차 크랙이 오는 시점이 다릅니다만 대체적으로 이 로스팅기의 경우 8분 안팎으로 해서 1차 크랙이 오게 됩니다. 지금부터 1차 크랙이 오는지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요. 지금 한번 틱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또 틱 나왔고, 네, 틱틱 연음이 8분 10초부터 왔습니다. 이렇게 1차 크랙의 지점은 연음을 갖고 시작 시점을 잡습니다. 따라서 지금 로스팅의 경우에는 1차 크랙의 시작 시점이 8분 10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chaff가 날리기 시작을 했고요. Developing Time Ratio, DTR을 아시는 분들은 아, 8분 10초쯤에 왔으면, 대략 8분쯤에 왔으면 전체 로스팅을 10분 정도로 가서 1차 크랙과 배출할 때까지의 시간이 전체 로스팅 시간의 한 20% 정도가 되게끔 하자. 그것이 이제 이른바 교과서적으로 DTR이 20%인 것이 드립용 커피를 볶기에 적절하다라는 말이 있는 것이죠. 역시 이 로스팅도 10분 정도면 끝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안에를 관찰을 하면서 살펴봅니다. 자, 지금 1차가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드립으로 한다 그러면 지금 버튼을 눌러주는 게 좋겠습니다만, 오늘 자동일 경우에는 어떻게 세팅된지를 보기 위해서 10분을 넘겨서 자동으로 그냥 두겠습니다. 10분이 됐을 때 삐삐삐 하는 경고음이 나오고 또 한 차례 열풍의 강도가 줄어듭니다. 자, 소리와 색깔만 따져보면 드립을 지나고 있습니다만 자동으로 세팅된 경우에는 로스팅기를 사용하실 때 끝까지 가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연기가 눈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차 크랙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경우는 2차 크랙까지 가는 경우라서 11분이 지날 때 쿨링을 하겠습니다. 자, 11분이 넘어서 인위적인 쿨링을 시작을 했고요. 쿨링이 되면서 이제 연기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로스팅의 쿨링이란 용어는 열을 더 이상 가하지 않고 원두를 식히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냉각이라고 하는 것은 얼린다는 뜻이 강한데, 얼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식힌다라는 의미가 더 올바른 표현이겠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냉각이라고 하기 때문에 함께 냉각이라는 용어를 구사하겠습니다. 열이 가해지지 않고 식혀지면서 콩의 움직임도 차분해졌고요. 쿨링이 돼서 손을 가까이 대도 미지근한 열기만 나올 뿐입니다. 이제 쿨링한 지 2분 30초 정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커피 로스팅에서 쿨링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로스팅이 끝나면 로스팅이 끝난 후 4분 이내에 콩의 온도가 섭씨 40도씨까지 내려오도록 빠르게 온도를 낮추라 라고 얘기가 되어 있죠. 지금 이 경우는 이제 3분이 지나서 온도가 충분히 내려왔기 때문에 쿨링이 3분간 진행됐습니다. 얘를 놔주시고 이제 콩을 부어 보겠습니다. 안에 있는 chaff도 상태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콩이 이렇게 바깥까지 떠 있는 건 수분이 날려지면서 콩이 가벼워지니까 위에까지 올라간 겁니다. 홈 로스팅 같은 경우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chaff를 날려보내고 이 콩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콩 같은 경우에는 chaff와 잘 분리도 되어 있고요. 아까 미디움 정도로 할 경우에는 12분까지 가도록 이 로스팅기는 세팅되어 있지만 8분 10초쯤에 1차 크랙이 왔고 그 이후에 10분쯤에 경보음이 날 때 거의 1차 크랙이 완성되는 지점, 곧 CT로 넘어가는 단계가 되었기 때문에 12분까지 가지 않고 11분경에 쿨링으로 바꿔서 열을 더 이상 주지 않았죠. 지금 색깔로 봐서는 드립용보다는 좀 진하게 나왔고 에스프레소보다는 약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로스팅기를 가지고 이번에는 다크를 가지고 한번 로스팅을 해보겠습니다. 다크의 경우에는 에스프레소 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거의 2차 크랙까지 가게 되는 것인데, 역시 자동값으로 세팅되어 있지만 위에 투명창을 통해 색깔을 보면서 언제든지 쿨링 버튼을 누르면서 로스팅을 마무리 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오늘 배우신 것은 댁에서 로스팅을 하는데 아주 약간의 어떤 전기 장치가 있는 것이죠. 뭐 비싸진 않다고 하지만 비용이 드는 거니까 수망과 냄비보다는 부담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수망과 냄비 그 다음에 이제 시간과 열량의 함수를 좀 계산해 가면서 적용을 달리해 가면서 맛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홈 로스팅기를 활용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대부분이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일정 시간이 되면 적절히 드립용으로 볶이기도 하고요. 또 적정한 시간이 되면 또 에스프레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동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이거를 인위적으로 로스팅에 대한 열량과 시간을 조절해 가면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동화된 홈 로스팅기들 요즘 브랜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걸 인위적으로 조작하면서 시간과 열량의 함수를 풀어보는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조건을 달리할 때 맛이 어떻게 되는지, 또 조건을 달리했을 때 외관으로도 커피 원두의 색깔, 그것뿐만이 아니라 부푸른 정도라든가 혹은 윤기, 이런 것들을 시각적인 조건들도 머릿속에 입력을 해 두시고 그런 것이 어떻게 맛으로 표현되는지를 맛으로도 기억을 해 두셔야 로스팅을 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잘 보셨나요? 자, 이런 기본기를 잘 아시면 다양한 커피 생두를 올바르게 볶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커피는 산지나 품종에 따라 다양하지만 커피를 볶는 그 기본은 결국 시간과 열량의 함수였다는 걸 이제 아셨죠? 자, 이제 여러분은 커피 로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